오늘의 이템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퀵슬립 V four 폴더블 매트리스. 네이버 리뷰 평점이 무려 사 점 칠에 육박하고 예약 평점은 무려 사 점 구네요.
매트리스 종류도 많았고 자유롭게 체험해보고 비교군도 알려주셔서 망설임 없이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브랜드데이여서 혜택도 많이 받아 즐거웠습니다.
일단 제품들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다는 건데 실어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와우. 아니 진짜 넓은데요, 매장이? 나 들어보고 깜짝 놀랐어. <laughs> 와, 여기 몇 평이야? 이게 백화점 수준인데? 저 이렇게 큰 매트리스 매장 처음 와봐요. 누워봐도
아, 그럼요. 편하게 누워보세요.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근데 진짜 너무 편하다. 직접 다 이렇게 만져볼 수가 있네. 오늘의 집에서 역대 일 위를 달성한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퀵슬립 V four 폴더블 매트리스라고 자취생들이 쓰기 좋은 그런 매트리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주인공처럼 딱 중앙에 있네요.
네. 가장 인기 많은 제품이라.
<laughs> 와우. 와, 이거 진짜 푹신푹신한데? <gasps>
지금 만지시는 곳이 소프트고요. 조금 더 따뜻한 원단으로 제작이 됐어요. 또 반대로 여름엔 덥잖아요.
아. 네.
여름에는 이렇게 만져보세요 한번.
어, 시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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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시원한데? 헉, 무슨 로봇처럼 막 변신을 하네?
그래서 집에서 넷플릭스 보실 때 친구들이랑 편하게 볼 수 있죠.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일단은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다. 이 매트리스 하나로 소파와 침대까지. 근데 이게 가격이 아, 네.
저희가 삼십만 원대라서 부담 없이 저희 여기서 구매하시면 바로 공장에서 가는 거예요.
어, 근데 저 지금 발견한 게 있어요. 그 접이식 침대를 사람들이 많이 안 쓰는 이유가 접히는 부분이 막 잘 때 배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건 전혀 그런 게 없네요. 이게 진짜 미쳤어요. 전혀 어디가 이음새인지 모르겠어. 전혀 느낌이 안 나는데 이음새? 진짜로.
요거는 또 좋은 게 뭐냐면 저희 택배로 배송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혼자서 설치하기에도 너무 좋다.
저희 요거 퀵슬립 듀얼 필로우인데요. 편하게 주무시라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수요일에 방문하시면 구매 금액에 따라서 사은품들을 드리고 있어요. 수요일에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베스트 슬립 수요일 기억하세요.